오늘은 구독자 형님께서 노가다를 시작한 계기에 대해 영상 올려달라고 추천해 주셔서 간단하게나마 제 인생 썰을 짧고 빠르게 풀어보려고 합니다. 제가 20살에 지인분 공장에 취업해서 첫 사회생활을 했었고, 그땐 최저시급이 5,000원도 안 될 때라서 하루 8시간씩 한 달 내내 일하고도 실수령액이 120만원도 안 됐었습니다. 돈은 쥐꼬리만큼 주면서 이제 막 성인이 돼서 해보고 싶은 것도 많고 한창 노는 거 좋아할 20살 젊은이한테 워라밸 따윈 신경도 안 써주고 거의 매일 밤 9시까지 잔업을 강요하는 공장이었어요. 결국 6개월 정도 다니다가 퇴사를 했고요. 퇴사 후 편의점 알바도 하고 고깃집 서빙 알바도 하고 택배 상하차 알바 등등 별걸 다 해보면서 돈을 벌었는데요. 여러가지 일을 전전하다 보니까 기술도 없고 배운 것도 없고 고졸이었던 저한테 그나마 제일 매력적이었던 일이 정말 슬프게도 노가다였어요. 최저시급 받아가면서 일하는 다른 알바보다 확실히 돈을 많이 벌 수 있었고, 어디 매여서 사람들과 감정 소모할 필요도 없이 그냥 오늘 하루 가서 딱 일해주고 돈 받고 깔끔하게 관계 정리되는 그런 일이 너무 좋았던 거죠. 매일같이 일 안 나가도 되고 내가 하고 싶을 땐 일하고 쉬고 싶을 땐 쉴 수 있는 그 자유도가 너무 좋았다고 할까요? 그게 노가다에 입문하게 된 계기입니다. 노가다를 오래 하다 보니까 팀에 들어가서 숙식 노가다도 해보고 일종의 스카웃 제의를 받아서 어떤 한 직종에 오랫동안 근무하기도 했었는데요. 현재는 다시 원래대로 돌아왔어요. 일하는데 딱히 의미를 두고 있진 않고요. 꾸준히 일 나가면서 그냥 돈 모으고 있습니다. 나중에 모아둔 돈으로 장사도 해보고 싶고 어떤 기술을 오랫동안 배워서 직접 업체를 차려보고 싶기도 한데요. 어떤 일이든 중간에 그만두지 않고 끝까지 가보는 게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. 결과가 죽이 됐든 밥이 됐든 끝을 보기 전까지 포기하지 않고 쭉 뻗어나가는 삼순이가 되겠습니다. 늘 부족한 제 영상 봐주시고 좋은 말씀 해주시는 구독자 형님들, 이 자리를 빌어서 깊은 감사의 말씀을 올립니다. 오늘 제 이야기는 여기까지고요. 기회가 되면 라이브도 켜고 구독자 형님들과 소통하면서 더 깊은 이야기 나눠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